지난 23일 열린 국민연금공단 국정감사에서는 2016년과 지난해에 이어 자유한국당 의원들의 기금운용본부 전주 이전 폄하 발언이 계속됐습니다.
국민연금공단 전주 이전 후 업무 효율이 좀 높아졌나요?
특히 자유한국당 김순례 의원은 혁신도시 이전기관이 당연히 이행해야 할 지역사회 공헌활동을 문제 삼는가 하면 단순한 사례 이면을 침소봉대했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8.6% 정도가 되는 1억 5천여만 원이 전주 지역에 집행됐습니다.
설에는 부산에서 가서 있고요. 이번 추석은 대전에서 가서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대선 출마를 준비한다라고 이렇게 의심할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민주평화당 김광수 의원은 기금운용본부 본사가 전주에 있음에도 주요 회의를 아직도 서울지사에서만 진행하는 관행 때문에 서울사무소가 필요하다는 잘못된 고정관념이 깨지지 않는 것이라고 질타했습니다.
그다음에 기금 운용직 채용 면접 인사위원회 이거 9차례 있었는데 서울 강남에서 서울 지역사무소에서 다 열렸어요.
여당에서는 윤일규 의원이 유일하게 기금운용본부 전주 이전 흔들기 중단을 위한 대책을 촉구하고 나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스터디든 어쨌든 간에 보면은 돼지 축사와 가축 분뇨 시설에 둘러싸여 있는 세계 3대 공적 연기기금이 악취 속에 근무하고 있다. 제가 그래서 아까 나와가지고 바깥을 다니면서 저는 냄새 맡고 다녔습니다. 돌아보질 않아도. 국회보다 훨씬 맑은 공기가 있는 이곳에서 왜 이런 비양거린 이야기가 나오게끔 하는 것에 대해서 이사장님께서 그 본래의 취지나 목적대로 국가의 큰 그림을 잘 유지하도록 좀 노력해 주기 부탁드립니다.
예, 그렇죠.
김 이사장은 기금운용본부 소재지 논란은 의도적인 프레임이라 보고 의대형 원칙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구의 거의 절반 정도 모든 권력과 돈과 결정권이 몰려 있다 보니 지역에서를 하면은 좀 안 된다라는 좀 서울 중심적 사고가 좀 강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소신 있게 밀고 나갈 사항은 밀고 나가는 추진력을 보여야 한다는 지역 여론이 커지는 추세입니다. 한편 보건복지위원들은 질의 시간 내내 김 이사장과 피감기관 관계자들의 답변을 자르거나
되겠어요, 그게? 지금 우리 국민연금 수준이
전문성을 보완하는 것이.
불필요한 호통을 치기 일쑤였는데요.
복지부에서 이걸 생각을 못하고 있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얘기 아닙니까?
국정감사는 청문회가 아니기 때문에 향후 대책과 피감기관장의 의견을 충분히 들어봐야 함에도 불구하고 일반 통행적인 국정감사는 구태연한 갑질에 불과해 보입니다.
위반은 아닌 것 같고요. 시행령은 지키지 못하는 걸로. 예.
전북일보 김윤정 기자였습니다.